됐어? 빨간 거 나왔어? 자, 보세요. 오늘 지수법칙부터 할게요. 자, 보세요. 자, 우리가 A를 여러 번을 곱했을 때, 이거를 n개를 곱했다고 해봅시다. 이건 뭐죠? 자, A n승이라고 쓸 때 A를 뭐라고 그래? 밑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밑에 있다. 그래서 밑이라고 그러고, N은 뭐라고 그러죠? 지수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럼 요거를 지수법칙, 요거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거니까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 자, A의 M승 곱하기 A의 N승. 자, 우리 여기 한번 얘기해보자. 수윤이부터 이렇게 쭉 갈게요. 수윤이. 뭐죠? 이거 알잖아. A의 M 플러스 N승. 자, 두 번째. A의 M승의 N승은 어떻게 되죠? 우리 반이. 얘기해봐.
AM.
A의 MN이죠? 자, 세 번째. AB의 M승은 어떻게 되죠?
AM.
요거죠. 네 번째, A의 M승 나누기 A의 N승은 어떻게 돼? A? N-N이죠. 그 다음에 찬이. 자, A의, 이걸 빼다 보면 0승이 나올 수도 있죠. 0승은 뭐죠? 1이에요. 여섯 번째, A의 마이너스 N승은 뭐야?
A분의 N분의 1.
A의 A의 N승분의 1이야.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게 이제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지수 법칙이고, 여기서 한 가지가 더 나와요. 하나가 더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자, 일곱 번째야. 이게 뭐냐면, A의 n분의 n승은 뭐 같으냐면, m루트근 A의 n승하고 같아. m루트근. 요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알겠죠? 자, 요거는 이따가 따로 한번 얘기를 할 테니까 그때 가서 하고, 우선은 저렇게 된다라는 것만 알아놓으세요. 알겠죠? 자, B번으로 갑시다. A의 n제곱근하고 같은 말이 뭐냐? 이거예요. 자, 이걸 하기 전에 너네가 중학교 때 했던 거 잠깐만 얘기를 해볼게. A의 제곱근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우리 A의 제곱근도 중학교 때 했죠? 자, 윤성이. A의 제곱근은 뭐죠? A의 제곱근은 A가 아니죠? 뭐야? 했어. 뭘 내가 가르쳐주는 게 기억이 안 나는데 뭐 안 배웠다고 그래. 내가 가르쳐줬는데. 뭔 소리야. 이게 봐봐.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제곱을 해서 A가 나오는 수를 얘기하는 거야. X가 뭐냐 그 얘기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했죠? 우리가? 양변에 몇 분의 몇 승을 했어? 그쵸. 2분의 1승을 이렇게 양변에 해주는 거야. 그렇게 되면 이거는 지수법칙에 의해서 몇이 되고?
1이요.
1이 되죠. 두 개 곱해야 되니까. 그래서 x의 1승은 이렇게 바뀌죠. A의 2분의 1승이 되는데, 이제 이거를 어떻게도 쓰냐면 2루트근 A다 이렇게도 썼어. 옛날에는. 그래서 이렇게 썼는데, 옛날에는 우리 저기 막 이렇게 옛날 수학자들은 뭐 갖다 쓰지?
막대기.
막대기는 아니고 만년필 갖다가 이렇게 쓰잖아. 이게 저기 막 그 잉크 묻혀갖고.
너무 옛날로 왔네.
근데 그거는 막대기는 저거 선사시대. 그러니까 그때까지 가면 안 되고, 하여튼 2루트근 A라고 이렇게 써다 보니까 그 저기 뭐야 저거 만년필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겠어? 번지죠. 그러니까 이게 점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야, 사람들이 다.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얘를 갖다가 생략을 했어요, 이렇게. 생략을 해서 너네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야. 그리고 얘를 제곱을 하면 A가 나오지만, 그죠? 마이너스도 제곱을 하면 나오죠. 그래서 여기 뿔마를 붙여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 A의 제곱근이라는 말은 여기 2가 생략돼 있는 거야. A의 2제곱근은 뭐냐? 그걸 얘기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A의 2제곱근은 뭐다? 뿔마 루트 A다. 그 얘기야. 뿔마 루트 A다. 그러면 자, 생각을 해봐. A의 2제곱근이 있으면 A의 3제곱근도 있겠죠? A의 3제곱근은 어떻게 될까? 그렇죠. A의 3제곱근은 루트 3루트근 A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뿔마가 없어요.
맞습니다.
얘는 뿔마 쓰면 안 돼. 이따가 설명할 거야. 자, 그리고 A의 4제곱근도 있겠죠?
네.
얘는 어떻게 써?
뿔마.
뿔마 4루트근 A다 이렇게 써요. 알겠죠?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숫자는 조그맣게 쓰는 거야. 이거 주의를 해야 될 게 이거 4루트 A 아니에요. 4루트 A는 뭐야? 루트 A에 4가 곱해져 있는 거야.
맞습니다.
근데 이거하고 이거는 다른 거야. 알겠죠? 이거 조그맣게 써야 돼. 크게 쓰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요 4를 여기 보면 알겠지만 여기 있는 2가 2루트근 앞에 있는 2가 여기 분모로 가죠. 그래서 여기도 여기 m루트근 앞에 있는 m이 분모로 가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애가 분자로 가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이거를 알아놓으세요. 알겠죠?
네.
자, C번으로 갈게요. 아, 그리고 이거 한 가지만 더 할게. 예를 하나만 좀 드릴게요. 자, A의 n제곱근은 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사실은 이렇게 해야 돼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27에 3제곱근이 뭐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27의 3제곱근. 3루트 27 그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그렇게만 쓰면 틀려. 알겠죠? 3이다 이렇게 쓰면 틀린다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우리가 원론적으로 27의 3제곱근이라고 하는 거는 3승을 해서 27이 나오는 수잖아. 그러면 이거를 만족하는 애들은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x-3에다가 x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x는 3도 되지만 허근도 써줘야 돼. 그래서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죠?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뭐가 돼? 2분의 마이너스 3 뿔마 3루트 3i가 나오죠. 그래서 요거까지 얘까지 27의 3제곱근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허수까지 다 나와요. 저렇게. 알겠죠? 자, 저런 내용들이 우리가 1학년 때 배우진 않았으면 1학년 때 열심히 안 한 사람들은 잘 몰라. 그러니까 그래서 2학년, 3학년 과정이 그 수학은 전에 걸 모르면은 잘 몰라요. 그래서 너네는 1학년 때 열심히 했으니까 우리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C번으로 갑시다. 아, 그래서 요거의 A의 n제곱근은 어떻게 한다? X의 n승은 A를 만족하는 X를 구한다. 이거예요? 그럼 얘네는 뭐야? 얘네는 왜 이렇게 쓴 거지?
실수.
이거는 실수만 구해라 라는 말이 나올 때 이렇게 하면 돼. 얘는 뭐, 특별한 말이 없잖아. 실수만 구해라 이런 말이 없죠? 그러면은 이거 다 구해줘야 되는 거고, 실수만 구해라 그럼 이렇게 하면 돼. 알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그게 C번이에요. 자, X의 n승을 A를 만족하는, 이걸 만족하는 실수만 구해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거예요. N이 짝수다. 그러면 또 세 가지로 나눠야 돼. 알겠죠? 자, n이 짝수가 되면 A가 양수다. A가 양수다. 그럼 뭐가 나와? 아까처럼? 그쵸. X는 뿔마 n루트근 A가 되는 거야.
자, A가 0이면 어떻게 되죠?
0이요.
0만 나오죠. X는 0이 되겠죠? A가 음수면?
없어요.
지금 실수만 보는 거잖아. 이거의 실근만 보는 거야, 실근. 실근만 보는 거니까 얘는 뭐다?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중학교 때 이렇게 배웠죠?
네.
A가 음수면, 그죠? N이 짝수면 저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네.
N이 홀수면 어떻게 돼?
A가 0.
N이 홀수면, 자, 여기 보세요. 아까 A가 홀수일 때. 이럴 때는 그냥 3루트는 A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얘는 뿔마가 안 붙어요. N루트는 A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X의 N승은 3이다. 마이너스 3이다. 이걸 만족하는 X를 구해라. 그죠? N승이라고 하지 말고 3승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이거 어떻게 돼? X는 3루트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고. 얘는 음수여도 상관이 없어. 왜? 봐봐. 3루트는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1의 3승 곱하기 3이다. 이렇게 써도 되죠?
네.
마이너스 3이라는 걸.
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의 3승은 어떻게 나갈 수 있어?
마이너스 1.
저 3승, 3루트근이 3분의 1이라고 그랬잖아. 3분의 1을 해주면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되게? 이거랑 같은 거잖아. 3승 곱하기 3에 3분의 1승이나 같은 거죠.
네.
그럼 이건 지수법칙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분배해야죠.
네.
그래서 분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의 3승에 3분의 1이 되고 3의 3분의 1이 된다고.
네.
이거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가 되고 요거 곱하면 3루트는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홀수차일 때는 마이너스가 나올 수가 있어. 바깥으로. 알겠죠?
네.
저거예요. 이해 갑니까?
네.
홀수 앞에 마이너스 n 루트 A.
홀수 앞에 n이 홀수일 때 n루트는 a. 마이너스는 없는 거야. 이건 아니고 이렇게 n루트는 a. B번. 아, 요즘 감기 걸려갖고 아주. 감기 조심하세요. 옛날에 그런 선전이 있어서 감기 조심하세요. 판프린 F.
다 적었니? 그 다음 거 해도 돼.
문제 너무 따로. 이거
자, 그 다음 거 해도 돼? 네. 자, D번으로 갈게요. 자, 보세요. 얘하고 얘는 차이점이 있어요. 잘 보면은 이게 얘는 n승이 바깥에 있고 얘는 n승이 안에 있죠. 이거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여기 보세요. 안에 있는 것부터 항상 먼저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이에요. 근데 얘는 뭐냐면 안에 있는 게 얘가 1번이고 얘가 2번인 거야. 순서가 달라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n루트분을 취한 다음에 n승을 해라 그 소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a의 n분의 1승의 n승인 거죠. 그러면 지수법칙에 의해서 n승을 그대로 곱해주면 돼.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얘는 그냥 a예요. 그러니까 a가 양수든 음수든 관계없이 그냥 a야. 알겠죠?
네.
그냥 a예요. 근데 얘는 좀 달라. 얘는 잘 보면 n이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가 달라. 알겠죠? N이 짝수가 되면 두 가지로 또 나눠야 돼요. 자, n이 짝수인 경우는 우리가 중학교 때 했어, 사실은. 자, 이런 거 한번 보세요. 루트 a의 제곱, 이런 거. 여기 앞에 2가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 그럼 이게 이거죠, 지금. 그럼 이거 어떻게 했어? A가 그냥 A야? 이거 중학교 때 했는데? 그냥 A 아니죠? 그쵸? A가 양수일 때하고 음수일 때로 나눠서 했잖아. 기억 안 나니? 이게 A가 양수면, 이거 중학교 때 했던 거야. A가 양수면 어떻게 돼? 그냥 A고, A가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죠. 이거 왜 그랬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 같은 거 봐봐. 이런 거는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얘를 제곱을 먼저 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죠.